청취자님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어, 조금 오래됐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에 녹음된 다카하시 신지 씨의 강연 물질과 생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게 반세기 전 강연인데도 음, 물질 세계랑 또 영적 세계 이 둘의 연결고리에 대해서 상당히 흥미로운 관점을 보여주거든요.
맞습니다. 뭐 원자 에너지 같은 과학 개념을 가져와서 영혼이나 윤회, 깨달음 같은 영적인 주제를 설명하려고 시도한 게 좀 독특하죠?
네, 어떤 아이디어들을 여기서 좀 주목해 봐야 할까요?
핵심은 이거예요. 눈에 보이는 물질하고 또 눈에는 안 보이지만 존재하는 에너지. 이게 딱 붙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것처럼 우리 육체랑 영혼도 분리된 게 아니라 그냥 하나의 실체다. 뭐 이런 주장입니다.
아하, 강연이 물질이란 무엇인가 이걸 정의하면서 시작하던데요. 그 원자 핵 주위를 전자가 돌고 태양 주위를 행성이 돌고 작은 세계나 큰 세계나 기본 구조는 비슷하다. 뭐 이런 얘기로요.
네네. 그런 기본적인 물리 현상에서 출발해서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비유로 넘어가죠.
어떤 거죠?
바로 물질에는 반드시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함께 있다는 점이에요. 그 유명한 아인슈타인 공식 있잖아요. E는 엠씨 제곱.
네네. 에너지는 질량 곱하기 빛의 속도 제곱.
그렇죠. 아주 작은 물질에도 사실 엄청난 에너지가 숨어 있는데 우리가 그 에너지를 눈으로 직접 볼 수는 없다는 거죠.
아, 바로 그 지점이네요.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물질 안에 있듯이 우리 몸, 이 육체라는 물질 안에도 눈에는 안 보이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거. 그러니까 영혼이라고 부르든 어떤 일을 해낼 수 있는 잠재력이라고 부르든 그런 게 있다는 주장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강연자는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그 존재를 부정하는 거, 그거야말로 오히려 비과학적이다, 이렇게 딱 짚어 말합니다.
음.
물질하고 에너지가 자연 법칙 안에서 같이 있듯이 육체하고 영혼도 함께 있으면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 뭐 이런 논리예요.
거기서 더 나아가서 눈에 보이는 모든 건 결국 형태가 변하고 사라지지만 그 본질적인 부분, 그러니까 영혼은 차원을 바꿔가면서 윤회전생을 계속한다는 주장까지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마치 계절이 계속 순환하는 것처럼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음, 좀 놀라운 관점이 나오죠.
어떤 부분이었죠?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요. 심지어 부모님이나 내가 살아갈 환경 같은 것까지도 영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직접 선택해서 온다는 거예요.
아, 우리가 선택한다고요?
네, 배움이나 영적 성장을 위해서 가장 좋은 조건을 스스로 고른다는 거죠. 마치 뭐 뭐랄까 공부할 목표 세우고 학교 들어가는 것처럼요.
스스로 선택해서 온 거라. 아, 이거 정말 흥미로운데요. 근데 그러면 왜 우리는 살면서 그렇게 힘든 일을 겪고 마음의 평화를 잃어버리고 그럴까요?
강연에서는 바로 마음의 스모그라는 개념을 이야기해요.
마음의 스모그요?
네, 태어날 때는 원래 조화로운 상태였는데 살아가면서 겪는 여러 환경, 교육, 습관들, 그리고 내가 만들어내는 생각들 때문에 마음이 뿌옇게 흐려진다는 거죠.
아,
그래서 불교의 창시자 그 고타마 싯다르타가 깨달음을 얻은 과정도 결국 외부의 어떤 힘이 아니라 자기 내면을 깊이 들여다봐서 스스로 이 스모그를 걷어내는 과정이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럼 그 스모그를 걷어내는 구체적인 방법으로 중도, 그리고 팔정도, 이걸 강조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팽팽하지도 너무 느슨하지도 않게 그 균형 잡힌 마음 상태가 중요하다는 거잖아요.
정확해요. 특히 팔정도는 단순히 여덟 가지 덕목을 그냥 나열한 게 아니고요. 올바른 견해부터 시작해서 올바른 집중까지 삶의 모든 면에서 계속 자기 생각과 행동을 돌아보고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계속 조율해 나가는 거.
네.
그러니까 이건 자기 주도적인 실천 지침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외부의 힘, 그러니까 타력에 의존하는 게 아니고 내 스스로의 노력으로 조화를 이루는 자력의 길이라는 겁니다.
아, 자력.
네. 도시의 스모그를 우리 인간이 스스로 걷어내야 맑은 하늘을 볼 수 있듯이 마음의 스모그도 스스로 걷어내야 원래 빛나는 본성을 깨달을 수 있다. 이 비유가 참 인상 깊었어요.
그러네요. 그럼 결국 우리가 겪는 고통이나 불행 같은 것들은 뭐 외부에서 오는 벌이나 시련이라기보다는 내 안에 불균형한 생각, 행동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다. 이런 상당히 자기 성찰적인 메시지네요.
네, 모든 문제의 근원은 결국 자기 자신 안에 있다. 그리고 그 원인을 찾아서 스스로 고치고 조화롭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진짜 평화와 행복으로 가는 길이다. 이런 강력한 메시지예요. 심지어 가정의 화목 같은 아주 일상적인 실천도 중요한 수행의 일부라고 덧붙이고요.
자, 오늘 탐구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천구백칠십삼 년 강연은요, 물질과 에너지가 동전의 양면처럼 함께하듯이 육체와 영혼도 하나라고 봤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 스스로 환경을 선택해서 이 세상에 온다, 이런 주장을 했고요.
그렇죠.
진정한 평화와 깨달음은 외부 조건이나 어떤 힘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팔정도 같은 기준을 통해서 끊임없이 나를 돌아보고 조화롭게 살아가려는 자력, 즉 스스로의 노력을 통해 내면에서 찾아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핵심은 결국 외부의 어떤 숭배 대상이나 구원의 기대기보다는 내 마음속의 스모그를 내가 직접 주체적으로 걷어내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
이게 바로 강연자가 말하는 신의 자녀로서 자신의 본성을 회복하는 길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청취자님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네, 좋습니다.
이 강연이 강조하는 내면의 조화를 위한 자기 성찰과 실천, 오늘 바로 지금 청취자님의 삶에서 내면의 조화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스스로 돌아보고 또 실천해 볼 수 있는 아주 작지만 의미 있는 행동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이 질문을 한번 잠시 곱씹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